코로나 팬데믹을 계속 겪으면서 선교 현장에 대한 많은 염려와 안타까움, 그리고 기도가 한국교회 성도님들로부터 흘러나왔습니다. 또한 온누리교회 많은 성도님들도 우리 선교사님들을 염려하고 또 선교사님들이 안전하게 그 자리를 지키고 혹은 또 대피해서 보호하실 것을 또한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이유로 사역 현장을 지킬 수밖에 없는 우리 선교사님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하여 순직하시게 되었습니다. 모두가 자신의 안전만을 생각하는 이 시기에 섬기는 영혼들을 그냥 두고 볼 수 없는, 자신을 들여 헌신할 수밖에 없는 그 사역 현장이었기에 자신만을 생각했다면 피할 수 있었던 이 감염병에 이 선교사님들이 순직하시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죽음을 주목해 보시고 또한 이 죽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크신 뜻을 깨닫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가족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 온누리교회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슬퍼했고 또 어떻게든지 우리 가족들을 좀 위로해드렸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함께 헌금을 했습니다. 각 가정마다 그 상황과 필요에 따라 저희가 잘 그 위로의 헌금을 전달해 드릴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그런 전달하는 자리는 가지 않으시지만 우리가 모든 온누리교회 성도들이 마음을 모아 하나님 앞에 드린 헌금으로 유가족들의 마음에 하나님께 주시는 위로와 소망이 전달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선교사님들의 이 순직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먼저는 선교 현장에서 열매를 맺을 것이고 또한 우리 유가족들의 믿음을 통해서 열매 맺을 것이고 또한 한국교회 성도들을 통하여 열매 맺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승리를 통해서도 일하시지만 때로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서도 일하시고 우리의 계획이 성공함으로 영광 받으시기도 하지만 때로 우리가 가는 길이 막히고 때로는 멈춰서야 함으로도 하나님께서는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있어야 할 곳에 있음으로 하나님은 역사하시기도 하지만 때로 우리의 빈자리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선교사님 가족들이 고백한 대로 이것은 우리들의 선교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교이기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모든 영광을 우리가 함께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다시 한번 모든 유가족 여러분들에게 하나님만이 채워주실 수 있는 위로, 하나님만이 치유해 주실 수 있는 여러분들의 마음의 깊은 아픔을 그 어, 어느 누구의 위로도 감싸줄 수 없는 그 아픔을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동행하시고 이를 이겨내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의 위대한 진리가 우리 선교사님들로 하여금 온 열방에 나아가게 했고 이 복음의 위대한 진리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역 현장을 지키며 사역하도록 만들었을 것입니다. 이제 선교사님들이 가 계신 곳, 그리고 우리가 함께 만날 그곳을 요한을 통해 우리에게 분명히 계시해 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과 얼굴을 맞대어 보는 완전한 교제, 완전한 예배, 그리고 완전한 섬김으로 영원히 우리가 거하게 될 곳, 그곳으로 우리 선교사님들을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일을 당할 때 하나님께 이렇게 질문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왜 사랑하는 이를, 남편을, 아내를, 부모님을 왜 이처럼 너무나 허무하게 데려가십니까? 하나님의 답은 이러한 답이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이가, 너무나 사랑하는 이가 가 있는 그곳이기에 그곳을 더욱 우리가 사모하게 될 것이다. 우리가 주께서 예비하신 이 동산을 우리는 바라본다고 하지만 어쩌면 우리는 함께 살아가는 가족을 더 바라보고, 우리가 발을 딛고 사는 이 땅을 더 바라보고, 우리의 눈으로 보는 이 세상을 더 바라보고, 우리의 몸으로 느끼는 이 땅의 공간과 주는 물질의 혜택을 더 우리는 사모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재난을 통하여 이 세상에 속한 우리의 모든 정을 끊으시고, 그리고 사랑하는 이가 먼저 부르심을 받은 그곳이기에 이 영생의 동산을 우리는 더욱 사모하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과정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을 더욱 견고케 하시고 이 영생의 동산을 더욱 사모하게 하시고 그리고 수많은 영혼들이 이곳으로 인도함을 받도록 이 하나님의 선교가 끊이지 않도록 귀한 선교사님들의 이 고귀한 희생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셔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해외 나라 가운데 온두라스에서는 가장 많은 목회자들이 코로나십구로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방역 시스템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는, 의료체계 갖추어지지 않는 그 나라에서 목회자들이 먼저 손과 발이 되어 영혼들을 섬기면서 많은 희생자들이 나왔습니다. 이번에 함께 저희가 모은 이 헌금으로 일부를 또 온두라스 목회자들의 가족들에게도 보내게 됩니다. 저는 이 온두라스의 놀라운 영적 부흥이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역사하십니다. 이 코로나 팬데믹이 언제 끝날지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이 재난의 기간이 끝나면 하나님께서 더욱더 역사하시는 부흥의 때가 올 것을 믿습니다. 이 재난은 하나님께서 직접 선교하시는 기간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언어를 배우고 복음을 전하고 영혼들을 섬기며 모든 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이 정말 임박한 때에 하나님께서 직접 이 재난을 통하여 전 세계 영혼을 깨우시고 특별히 우리 선교사님들의 이 고귀한 죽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그 땅에 역사하시는 통로로 거룩하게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귀한 선교사님들의 죽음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거룩한 산 제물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복음을 위하여 자신의 삶을 드렸을 뿐만 아니라 이제 이러한 과정 속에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귀한 영혼이 되어졌다는 것. 이 목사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 선교사님들은 기쁨으로 그 영원한 나라에서 충만한 기쁨을 누리고 계실 겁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놀라운 기적을 베푸셔서 오늘 이 시간에 가족들에게 우리 선교사님들이 각자 말씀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신다면 우리 선교사님들은 어떻게 무슨 말씀을 하실까요? 틀림없이 이런 말씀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가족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나 때문에 염려하지 마십시오. 나는 영원한 동산에 잘 있습니다. 주 안에 온전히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이여, 더욱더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십시오. 요한이어도 복음과 함께 더욱 고난받는 충성된 종이 되어 이제 다시 만날 날 우리가 함께 기쁨의 예배를 드립시다. 그런 은총을 성령 안에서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귀한 유가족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우리 온누리교회 성도님들을 대표하여 주님의 사랑과 위로를 전해드립니다. 이번에 저희 성도들이 함께 모은 헌금을 각 가정마다 전달해 드리지만 또 우리 선교사님들이 계속해서 어떤 이 코로나 팬데믹 가운데 어떠한 위험이나 일들이 생긴다면 저희 온누리교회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지원하고 돕고 또 함께 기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에 나타난 하늘의 소망이 여러분들 가정 위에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